안녕하세요. 주식 전업투자자 주덕입니다. 이번 주도 굉장히 좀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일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를 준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금요일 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어, 미국 지수가 나스닥, 에스앤피 같은 지수는 다 신고가를 만들어줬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파월의 연설이 있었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파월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연내 테이퍼링은 시작은 가능하다. 연내 테이퍼링은 이제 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연내 테이퍼링을 한다는 것 자체가 곧 그것이 금리를 무조건 바로 인상한다 이런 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금리 인상에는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델타 변이 때문에 살짝 경기 회복이 지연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으니까 뭐 고용이나 기타 등등 살펴봤을 때 그래도 연내에는 테이퍼링, 그 유동성을 많이 풀고 있는데 그 유동성을 조금씩 줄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수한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만큼 풀고 있었는데 그거를 조금씩 더 줄인다는 거를 이제 테이퍼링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곧 기준금리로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니니까 기준금리 인상은 아직 잘 모르겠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미국 시장은 화답을 하면서 이렇게 나스닥이 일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신고가 흐름이 나왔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팔팔 퍼센트 오르면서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네, 다우존스는 일단은 그래도 신고가 부근까지는 조금 올라왔으나 아직은 신고가 라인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최근에 우리가 이렇게 빠졌을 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이 크게 빠지면서 좀 고전을 많이 했죠. 근데, 어, 사실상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렇게 크게 반등 나오진 않았는데 어느새 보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전고점까지 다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수가 상대적으로 그래도 이걸 좀 뭐 따라가지 못한다. 확실히 미국장을 좀 따라가지 못하고 이런 반도체 지수 또한 좀 많이 그대로 커플링되지 못하는 조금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고, 일단 우리나라 증시로 봤을 때도 이렇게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강하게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월요일도 첫 시작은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일 거라고 예상이 돼요. 갭상승을 할 확률이 높겠죠. 그죠? 그래서 갭상승을 해서 어느 정도 오전에는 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미국장과 커플링으로 그대로 간다는 거에 대한 거는 변수가 있습니다. 외국 자본에 좀 취약하거나 일부 신흥국들은 되게 테이퍼링을 조금만 해도 미국이 상대적으로 외국 자본이 빨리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이 외국 자본이 크게 들어와 있고 좀 취약한 상황에서는 이 정도 흐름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최근에 경험을 했어요. 근데 어쨌든 올해 내로 일단 테이퍼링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거로 아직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그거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다. 그래서 그 모든 걸 털어버리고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전고점을 회복하면서 쭉쭉쭉 가기에는 다소 아직까지는 조금 부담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아마 생각 외로 미국장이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신고가로 가고 있는데 다음 주에 우리나라 분위기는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미국장의 분위기 좋아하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러지? 우리나라는 반등이 왜 이렇게 약해?
또는 어 그냥 반등이 약하기만 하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근데 오히려 반등을 못하고 빠지네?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렇게 좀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그렇다는 거고요. 근데 우리나라 보면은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거의 V자 반등에 가까운 좀 반등이 나왔어요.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섹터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아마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좀 더 자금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반등도 좀 더 세게 나왔다. 같은 흐름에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코스닥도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올 때 좀 세게 나올 수 있는 힘이 어느 정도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좀 더 집중을 좀 할 생각입니다. 일주일 연속 반등이 나온 상태라서 아마 월요일날 분위기 좋게 뭐 시작을 했다가 살짝 차익 실현이 나오는 뭐 그런 흐름도 우리는 예상을 할 수 있다. 뭐 월요일이 아니더라도 화요일, 수요일 주 단위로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언제든지 차익 실현이 일부 나올 수는 있겠으나 크게 겁먹지는 말고 오히려 그거를 강한 종목에 한해서 좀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좀 우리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는 이렇게 요약을 했고요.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종목을 볼 때는 이번에 셀트리온이 굉장히 강했죠. 셀트리온이 유독 최근에 흐름이 좋았습니다. 제가 이때 아마 영상을 어, 몇 번 남겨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잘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때 아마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저번 주, 이제 이번 주 영상이죠. 이번 주 영상에서 자, 이렇게 최근에 다 물렸던, 요 고점에 물렸던, 어, 눌림목에서도 샀는데 다 물렸던 개인 투자자들을 단 하루 만에 다 탈출 기회를 줘서 탈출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죠. 이런 고가 라인을 유지시켜주면서 물렸던 개인 투자자들 다 탈출시켜줬어요. 이때 순매수가 외인 기관에서 엄청나게 순매수를 했고 순매도를 한 거는 전부 다 개인 투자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니 굳이 이렇게 다 물려있는 상황에서 왜 다 살려줬을까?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는 거죠. 그냥 뭐 구조하기 위해서 그냥 안쓰러워서 살려줄 이유가 없죠. 그죠? 그래서 아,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요때 좀 물량을 이렇게 좀 소화를 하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좀 조정이 더 나왔지만 반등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가는 종목으로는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었죠. 근데 셀트리온 제약이 초반에 좀 잘 달렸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키 맞추기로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더 흐름이 좋을 수도 있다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떻게든 잘 됐네요. 그렇게 돼서 어, 상대적으로 정말로 이번 주 흐름만 봤을 때는 셀트리온 제약보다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흐름을 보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최근 고점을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이 정도가 체크를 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이 또 코스닥 백오십에도 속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나왔으니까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겠죠. 그래서 같이 또 설명을 드렸던 게 에이치엘비였는데, 아, 저는 그냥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매집을 했었던 요 윗꼬리 라인을 올려놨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오히려 눌림목 시 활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대로 뭐 저한테는 기회를 주지 않고 이렇게 계속 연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금요일날 이러고 끝났는데 한 시간외로도 한 오 퍼센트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보시면 비슷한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아마 엘치엘비보다는 확실히 좀 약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근데 이 종목도 시간외로 금요일날 같이 올려놨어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쉬지도 않고 반등이 세게 나왔기 때문에 갭이 뜨거나 월요일날 이러면 따라가는 거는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좀 여유있게 지켜보다가 내가 잘할 수 있는 눌림목 타점이 올 때까지 지켜보는 게 저는 그렇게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돈이 또 크게 돌아왔던 게 펄어비스가 있었죠. 자, 펄어비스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엔씨의 블소투가 망한 것도 있었지만 도깨비라는 신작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고 그래픽도 좋고 메타버스라는 플랫폼을 조금 활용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으면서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했고, 금요일은 이렇게 상승형 음봉이 나왔어요. 일부 차익 실현도 나오고 매매 동향도 어느 정도 외인 기관이 다소 좀 차익 실현을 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금요일날 아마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인가요? 중국 심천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검은 사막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에 대한 결과는 아직까지 제가 뉴스로 찾아보진 않았어요. 그냥 사전 예약을 중국에서 이제 시작했다까지만 있고, 거기에 대한 뭐 얼마큼 사전 예약이 진행이 됐고 반응이 어떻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는 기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진 못했는데 어쨌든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조금 반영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사전 예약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다면은 추가적인 슈팅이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또 실망적인 결과가 나온다면은 뭐 거기에 따라서 실망 매물 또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래도 전고점을 신고가 라인을 돌파하고 이렇게 거래 대금이 터졌으니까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 단번에 끝나는 그런 어, 흐름은 아닐 것 같고, 언제든지 내가 그래도 원하는 타점이 왔을 때는 한 번 정도는, 한두 번 정도는 계속 매매를 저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또 이슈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엔씨소프트가 이렇게 연일 이틀 동안 거의 이십 이 퍼센트가 뺐어요. 와, 이렇게 많이 뺐나 거의 한 이틀 만에 시총이 사조가 날라갔거든요. 아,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엔씨에서는 이번에 신뢰를 잃으면서, 어, 역대급 위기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미 리니지 더블유 또한 전혀 기대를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큰, 정말 큰 변화가 있지 않, 않고서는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좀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좀 최근에 외인기관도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첫날에 악재 나온 날만 해도 외인기관 합쳐서 한 삼천육백억을 매도를 했는데 삼천칠백억, 그 다음날도 이천삼백억을 매도했어요. 그럼 이틀 동안만 거의 육천억 외인기관 합쳐서 그냥 싹 다 손절 나온 것 같아요. 더 이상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위태롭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고, 그리고 몇몇 또 차트가 나쁘지 않은 종목들 봤을 때, 또 유니드라는 종목을 봤을 때도 이때 강하게 전고점을 신고가로 나오는 흐름이 또 화요일날 나왔어요. 탄소 중립 관련주죠. 실적도 있고, 그 이후에는 큰 조정까지는 아니지만 반등을 줄 때는 이렇게 나왔지만 그 이후에 이틀 연속 음봉이 만들어지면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요 종가 라인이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느낀 게, 자, 종가 라인 십삼만 천 원이죠. 자, 최근에 요런 고가 부근은 확실히 지켜주는 모습. 그러니까 신고가를 가고 그 신고가 부근까지 바로 훼손되는 게 아니라 일단 그 라인은 지켜주면서 거래량은 줄어들면서 그래도 조정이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을 좀 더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쪽에서 좀 더 무게를 두고 한번 눌림목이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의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매매 동향이 이번에 최근 오르고 나서 뭐 어쩔 수 없이 신고가다 보니까 차익 실현 매물이 외국인과 투신 쪽에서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연속적으로 쭉쭉쭉 올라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위아래 위아래 기술적인 반등, 어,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은 섹터로는 켐트로스가 있었는데, 어, 켐트로스도 빠지려고 하면 계속 반등이 나오고, 그죠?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유독 반등이 좀 잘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도 계속 요런 저항대 부근을 윗꼬리로 계속 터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전에도 예전 영상에서도 계속 설명드리는 거 있죠. 이런 중요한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저항대를 자꾸 터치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저항의 힘이 조금씩 조금씩 더 약해질 수 있다. 저항의 힘이 점점 약해진다는 거는 조만간 조금만 더 강한 매수세가 몰린다면은 언제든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친환경으로도 종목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번에 거의 주제가 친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수소 쪽입니다. 그 전에 살짝 오씨아이는 이제 태양광이죠. 이제 오씨아이는 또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정도만 체크를 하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추세가 저점을 깨면서 아, 추세 깼네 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최근 고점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은 그냥 기술적 반등 수준이 아니라 추세를 강하게 돌리려는 강한 수급의 의지가 보인다. 그래서 수급을 봤을 때 수급을 한번 볼까요? 수급을 한번 보면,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외국인 최근 삼 일 동안 계속 백칠십억, 백오십억, 육십억, 기관 백육십억, 삼백삼십억, 백구십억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죠. 어, 연기금도 사모펀드도 투신도 전반적으로 다 순매수를 하고 있고, 이 섹터도 친환경, 태양광, 수소 쪽도 이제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일단 돈이 확실하게 몰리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어떤 이벤트가 있는 거 다 아시죠? 어, 꼼꼼하게 시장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일진하이솔루스라는 종목이 구월 일일 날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수소 관련, 어, 종목이라고 보면 되고, 수소 연료 저장 솔루션 전문 기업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은 흥행에 성공을 했어요. 경쟁률이 육백오십사 대 일이다 뭐 이렇게 해갖고 삼십칠조가 몰렸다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고, 그래서 거기에 맞서서 이제 수요일날 상장이니까 그 전에 수소 테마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좀 소형주긴 한데 평화산업이 강하게 들어왔고, 그거 말고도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알고 있었던 뭐 에스퓨얼셀, 그죠? 에스퓨얼셀 종목도 금요일날 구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종공업, 세종공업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 뭐 잘 알고 있는 두산퓨얼셀도 있죠. 두산퓨얼셀도 오 퍼센트 상승, 뭐 현대로템 이런 종목도 있고요. 추세가 다시 수소 쪽은 이렇게 추세를 돌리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또 뭐 몇몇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에도 뭐 제이엔케이히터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그래도 안 좋다가 그래도 이번에 의미 있는 좀 거래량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뭐 같이 갔던 종목으로는 뭐 일진 홀딩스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소 쪽 섹터가 돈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전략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맥스트가 이제 상장을 했을 때 그때 분위기가 어땠나요? 일단 맥스트가 다행히 따상에 성공하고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음, 맥스트가, 어, 이렇게 흥행에 성공을 했죠. 상장 이후에. 그래서 이때 분위기에 맞게 뭐 덱스터나 덱스터도 계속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을까요? 뭐 코세스, 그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 뭐 옵티시스, 선익시스템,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종목도 있었습니다. 뭐 한빛, 뭐 아진엑스텍, 뭐 이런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맥스트가 상장이 되면서 메타버스에 관심이 생기고, 그러한 관심이 뉴스로 연결이 되고 사람들의 투자로 다양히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테마군이 활발하게 자금이 몰리면서, 어, 좋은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진하이솔루스가 곧 다음 주에 상장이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수소도 관심이 생길 거고, 친환경 가뜩이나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됐죠. 뭐 최근에 탄소 중립 섹터도 자금이 들어왔었고, 태양광도 그렇고, 뭐 풍력 쪽은 다소 약하지만 풍력 쪽도 최근에 약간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수소 쪽도 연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들어올 수 있다라는 관점을 보고 대응 전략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상장을 하는 날 재료가 소멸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맥스트도 아마 그런 관점에서 저도 대응을 했던 것 같아요. 맥스트가 상장하는 날이 칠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덱스터가 칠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차익 실현이 나왔어요. 요 날이 맥스트 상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막 점상도 가고 그랬는데 이렇게 차익 실현이 쭉쭉쭉 나왔어요. 그런데 오히려 뭐 맥스트가 살짝 뭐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이제 메타버스 섹터도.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일진하이솔루스가 상장이 일단 수요일이기 때문에 월화라는 기간이 남아서 그 전까지도 수소 쪽에 자금이 충분히 몰릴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상장이 됐을 때가 문제죠. 상장이 됐을 때 과연 얼마나, 얼마나 따상에 안정적으로 성공을 할 건지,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은 어떨 건지에 대해서도 아마 거기에서 차익 실현이나 약간 눈치 보기 싸움이 조금 치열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만약에 상장이 되고 나서 정말 크게 패대기 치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따상이나 좋은 흐름만 유지만 시켜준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나온 차익 실현이 메타버스 테마주처럼 오히려 그게 눌림목으로 형성이 되고 며칠 동안의 조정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는 뭐 그런 식의 흐름도 가능하고요. 오히려 따상에 성공해서 잘 유지하고 있다면은 거기에 계속 수급이 다른 수소 섹터로 몰리는 뭐 그런 식의 흐름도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수소 섹터도 과연 상장을 하면서 확 사그라들 건지 조금 유지가 되는지가 여부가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대응의 영역이고요. 일단 그 전까지는 충분히 우리는 관심을 가져볼 만한 섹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쭉 해드렸고, 수소 쪽 섹터까지 체크포인트가 조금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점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고 내 관점이나 내 타점과 어느 정도 겹친다 이런 분들은 한번 전략적으로 참고하시면 그냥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번외로 그냥 폴더블 섹터가 그래도 나름대로 잘 가고 있다 정도만 체크해드리면은 갤럭시 Z 폴드 쓰리가 흥행이 잘 되면서 사전 예약이 뭐 한 다섯 배, 열 배 이상 나오면서 뭐 잘 된다라는 흐름이 나오면서 파인테크닉스가 좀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파인테크닉스가 신고가를 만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힘든 종목인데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나오는 모습, 지금은 다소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흐름이 나왔었다 정도만 체크하고, 같이 갔던 종목은 케이에이치바텍 좋은 흐름 나왔고, 뭐 조금 약하긴 하지만 세경하이테크도 비슷하게 따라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도 보고 우리가 다음 주에 상장하는 일진하이솔루스에 대해서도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뭐 바이오 제약 섹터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도 상대적으로 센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도 저는 다음 주가 미국장이 신고가를 갔으니까 와 축제다 하면서 어, 랠리를 가는 그런 긍정적인 흐름의 대응보다는 다소 미국장은 좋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그렇게 따라가지 못할 수 있다. 어, 언제든지 조금 차익 실현이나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확실하게 강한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려고 저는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도 잘 대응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